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주동행을 위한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많은 무리들의 환영과 그리고 환호 박수를 받는 가운데 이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 멸, 유대 명절 유월절에 예배온 외국인들이 있었는데요. 어, 특별히 그 외국인들 가운데 헬, 헬라 사람들, 그 헬라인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호와 경외자들이 드디어 주님을 면담하기를 원했습니다. 아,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들 헬라인들이 주님의 제자 빌립에게 예수님 만남을 의뢰했고, 어, 그리고 빌립은 안드레와 그것을 급히 의논한 후에 에, 직접 이것을 이제 예수님께 에, 여쭈었습니다. 아, 이 제자들, 특별히 빌립과 안드레는 에, 무척 흥분했을 것입니다. 아, 그들은 호산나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라며 어, 주님을 왕으로 환호하는 모습을 이제 조금 전 어, 경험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 이제 심지어 주님의 그 명성이 이제 외국에까지 알려져서 헬라 사람들이 주님을 뵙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에게 아마 이렇게 여쭸을 것이에요. 예수님, 드디어 예수님의 이름이 외국에까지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명성과 그리고 예수님의 그 위대성이 세계화되는 이러한 지경에 지금 아주 놀라운 지경에 저희들이 이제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안드레와 빌립은 그들의 성공의 그림을 그렸겠죠. 그들 나름대로 장밋빛 인생의 성공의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을 이제 그려나가자고 주님에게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의 성공의 때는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이 세계적으로 많은 명성을 얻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이제 헤롯 왕국을 함락하고 그래서 번쩍이는 헤롯 왕의 왕관을 빼앗아 이제 이스라엘의 왕권을 예수님이 회복하는 그 같은 현세적인 영광을 얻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의 영광이 아니라는 거죠. 그날이 예수님의 성공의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여기서 어, 주님의 모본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곧 그것은 우리 인생의 성공에 대한 모본입니다. 모든 인생은 나름 성공에 대한 그러한 기대감과 열망, 성취에 대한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성공의 때는 이 땅에 있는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 주님의 성공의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성공은 자신의 야망을 성취하는 순간이 성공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소명을 감당하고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썩어서 죽어 그래서 그 이후에 열매를 맺는, 곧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는 주님의 영광의 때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중요한 성공의 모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주님의 성공의 때, 주님의 영광의 때를 특별히 이 땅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본으로 삼아야 할 것이고, 더욱이 참 많은 개혁의 위기 속에 있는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주님의 영광의 모본을 마음에 새기고 이 모본을 쫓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친히 모본을 보이고 각자가 한 알에 썩는 밀알에 거룩한 소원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의 지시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곧 주님의 성공의 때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열매를 맺는 순간입니다. 곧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순간이 주님의 영광의 때요, 주님의 위대한 성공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십육 절에서 이러한 성공의 꿈을 갖고 계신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리라.
아, 여기에 있는 거예요. 곧 주님을 믿는 원리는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아, 주님을 따르라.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지시의 음성입니다. 아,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죠. 너도 나를 따르라. 아, 그래서요, 음, 한 알의 밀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는 것. 음, 그 밀이 땅에 떨어진다는 것은, 어, 그것은 개인적인 어떤 계산 관계로 보면은 땅에 떨어진다는 것은 손실로 볼 수 있어요. 떨어진다는 것은, 떨어진다는 것은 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앉는 것이고, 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추락의 순간일 수 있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는 것, 자기 이익, 실리 추구가 아니라, 어, 그것은 더 아래로 낮아지는 인생을 추구하고, 어, 그래서 그것을 감사하고, 어, 또 그렇게 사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길이라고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지시의 말씀을 주십니다. 곧 우리가 무엇인가 우리 인생을 선택하는 그 순간에 그 선택의 기준이 더 많은 소유와 그리고 실리와 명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선택의 기준이 십자가의 길에 있다는 것이에요. 곧 그 선택의 기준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도. 오늘 우리를 향해서 주님, 주시는 주님의 지시의 말씀이 곧 이 제자도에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이 제자도, 이 제자도의 지시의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 우리의 생활의 길을 열 수 있기를 그렇게 기대합니다. 아, 그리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단순한 그러한 참 큰 십자가만을 짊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아주 귀하게 또 약속해 주세요. 격려해 주시고 또 우리를 권면해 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이십육 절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사람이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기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주님을 따르는 그 제자를 귀히 여기겠다. 주님이 귀중히 여기겠다. 곧 주님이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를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고 영광스럽게 여기겠다.
더, 더 쉬운 말로 표현하면 어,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겠다. 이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아, 물론 그 십자가의 길은요, 주님을, 주님의 길을 쫓는, 주님을 따르는 그 제자도의 길은 그것은 좀 괴로운 길일 수 있습니다. 예, 주님이 이십칠 절에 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 하루, 하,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위하여 이 때를 면하여 어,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해 왔나이다. 예, 이렇게 주님이 예, 기도하고 계세요. 곧 괴로운 길을 가려면 당연히 기도해야 됩니다. 참, 이 기도가 있다는 게 내게 얼마나 소망이 되는지 몰라요. 내게 기도가 있다는 것. 기도가 있다는 것은 이것은 현실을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방법입니다. 소중한 길입니다. 그렇게 한 알에 썩는 밀알이 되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의 길을 쫓음에 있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주님을 따르는 길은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주님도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주님께, 주님이 아버지께 기도하셨더니, 기도하셨더니요. 그 기도에 아버지께서 금방 응답하셨어요. 이십팔 절에 그렇게 주님이 기도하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렇게 우리 예수님의 기도에 성부 아버지 하나님이 즉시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바로 예, 기도의 응답입니다. 아, 우리가 한 알에 썩는 밀알이 되려는 그러한 시도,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의 삶을 향해 우리가 그렇게 이제 전진하게 될 때에 우리는 무릎 꿇어 기도하는 길이고요. 그 길은 무릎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그리고 소중한 것은 그 기도를 주님이 응답해 주세요. 기도에 응답이 있는 길, 얼마나 소망적입니까? 어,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여주동행의 삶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